레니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서울시장 후보에서 오태양 후보가 6,483표를 얻어서 떨어졌는데 이분은 성소수자 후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태양 후보의 공약은 거의 대부분이 성소수자를 위한 정책에 치중됐었고 슬로건은 서울은 무지개, 이기는 소수자였습니다. 무지개가 동성애 상징이니까 서울은 무지개다 라는 것은 서울은 동성애다. 그런데 서울 시내에 있는 동성애자들이 대부분 아닌데요. <laughs> 그리고 이기는 소수자, 뭐를 이기겠습니까? 다수자인 이성애자들을 이기는 소수자라는 전투적인, 전쟁적인 무슨 뭐 선전포고 비슷한 그런 성소수자 슬로건을 걸었다라는 건데, 딱 이렇게 슬로건을 또한 들고 내세운 사진을 봐도 성소수자의 존재를 드러내는 한 표라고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당연히 성소수자 표가 오태양 후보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었는데 성소수자의 존재를 드러내는 한 표가 물릴 수밖에 없었는데 그 표가 고작 6,483표라는 사실. 자, 그런데 허경영 후보가 몇 표를 얻었냐? 짜자자잔, 52,107표입니다. 즉 성소수자의 존재를 드러내는 표가 허경영 후보 지지자들의 10%밖에 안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저는 사실 성소수자 표가 최소한 3만 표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약간 뭐 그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6,483표의 의미를 조금 더 해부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분은 본인이 광진구에서 35년을 살았다라고 말씀을 하신 분인데 21대 국회의원 선거 때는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서 광진구에 35년간 살았어요. 출마하셨는데 이때 몇 표를 얻으셨냐? 1574표를 득표했습니다. 자, 그럼 무슨 말이냐? 광진구에서 35년 살면서 학교도 나왔고 아파트도 살았고 주택도 살았고 그랬겠죠. 자, 광진구에 35년 살았는데 국회의원 나왔는데 1574표 얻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인간관계에 조금 뭐 문제점이 있는 게 아니냐. 아니, 어떻게 35년 살았는데 1500표밖에 안 나옵니까? 내 동창만 해도 몇 명이고 내 친구만 해도 몇 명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이분 인간관계 문제 있었나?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서울시장에서 6,483표를 얻었는데 광진구의 친구, 뭐 친척, 동창 그게 한 1,500표 나온 것 같아요. 그거를 빼면요, 사실 오태양 후보의 인맥 지연 학연을 싹 걷어내면은 정말 성소수자임을 드러내고 투표한 성소수자 표는 5,000표 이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5,000표 이내. 자, 생각해 보세요.
5,000표 이내라는 것은 5,000명 이내라는 거죠. 서울시에서 동성애 열혈 지지자들은 5,000명 이하다라는 산술적 계산이 가능합니다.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오태양 후보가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 나온 것은 동성애 운동에 굉장히 마이너스가 결과적으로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래서 선거 정치 함부로 나가면 안 됩니다. 왜? 내가 이만큼 부풀렸다가 일단 선거에 들어가면 이렇게 정확히 표가 개수가 되고 내 지지 세력이 얼마니 수치화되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생긴다는 겁니다. 만약에 표가 많이 나오면은 그 사람에 대한 인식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만약 표가 예상보다 현저히 적게 나올 때는 그 단체와 그 인물과 세력의 영향력이 현저히 줄게 되는 게 엄혹한 정치계의 현실이다. 즉 서울시 오태양 후보가 6,483표를 얻었지만 적극적인 동성애자들은 5,000명 이하로 보여져요. 자, 여러분, 만약에 오태양 후보가 나오지 않았으면은 막연히 서울시의 성소수자가 많이 살고 정치적 표심이 상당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돼서 정치인들이 굉장히 눈치를 봤겠지만 막상 뚜껑을 열고 열어보니까 5,000명 이하다라는 것은요, 앞으로 정치권에서 성소수자 표에 대해서 별로 가치 있게 여기지 않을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태양 후보의 정치권에서 크고 싶은 개인적인 야심 때문에 동성애 운동이 굉장히 약화되는 부작용을 낳게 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도 지난 총선 때 몇몇 정당에서 비례대표로 들어오시라고 제안을 받았지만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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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절, 거절, 거절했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진짜 동성애 반대 운동에 헌신하고 주님이 주신 사명으로 여긴다면은 운동만 생각해야지 배지라는 거 조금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만약에 그것이요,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하면은 동성애 반대 운동이 굉장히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제가 원해서 그렇게 된 거는 아니지만 어쩌다가 제가 동성애 반대 운동을 하는 중요 인물 중에 하나처럼 보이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함부로 배지 달라고 선거 나가고 그러면요, 안 됩니다. 그거는 뭐라고 할까요? 내 공적인 위치를 이용해서 개인적인 야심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일일 수도 있고 전반적인 운동력을 떨어뜨리는 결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선거에 나갈 것 같으면 이 선거 결과가 확실하게 운동에 큰 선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100% 확실한 예측과 확신이 있어야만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태양 후보는 까보니까 결국 동성애 반대 운동에 상당히 반사 이익을 주셨네요. 오태양 후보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태양 후보를 쓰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욕심을 버리세요. 욕심을. <laughs> 욕심을 버려야 돼.
오태양 후보 때문에 망하게 생겼습니다. 동성애 인권운동이. 자, 그런데 이분이요, 양심적 병역 거부 공개 선언하고 1년 6개월 징역 처분을 받은 분이십니다. 그리고 당시에 양심에 따른 병역 거부 무죄다라고 사진을 들고 막 이렇게 운동도 하셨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양심에 따른 병역 거부 무죄다 라고 하실 것 같으면은 저처럼 병역 의무를 완수한 사람들은 말하고 싶습니다. 양심에 따른 납세 거부 무죄다. 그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다시요. 양심에 따른 납세 거부 무죄다. 세금 쓰이는 거 보니까 내가 정말 이거는 내 맘이랑 안 맞고 내 양심이랑 안 맞아. 그러면 나는 세금 안 내겠다. 납세 거부 운동 무죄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자, 귀하들은 당신들은 양심에 따라 병역 거부 하셨고 뭐 무죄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같이 병역을 다한 사람들은 납세 의무 거부해도 되는 건가? <laughs> 되는 거예요? 말이 되는 얘기를 하셔야죠. 말이 되는 얘기를. <laughs> 자, 아니, 동성애자들이 양심적 병역 거부란 이름으로 군대 안 가려고 뭐 애쓰시는 거 이미 그거는 뉴스 등을 통해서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이성애자들은 납세 거부 운동 해도 되는 건가? <laughs> 제발, 제발 보편적인 인권을 말씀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양심적 병역 거부라는 말로 본격적으로 병역 의무를 거부한 것이 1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에서 세를 확대하던 세계산업노동자연맹과 미국 사회당이라는 사회주의 세력입니다. 이분들은 워블리라고 불렀어요. 양심적 병역 거부 운동가들을 워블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급진적 노동자들과 사회주의자들이셨는데 유럽에서 마찬가지로 당시 미국에서도 급진적 노동자 운동이 부상하는 상황이었습니다. 1905년 시카고에서는 빅빌 헤이우드를 비롯한 사회주의자, 무정부주의자 뭔지 아시죠? 급진적 노동조합 운동가들을 중심으로 세계산업노동자연맹이 결성된 참이었고, 노련한 노동운동가 유진 뎁스가 이끄는 미국 사회당 역시 나날이 세를 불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입대 저지를 위해 철도와 전신선을 파괴하려는 계획을 세웠고, 여러분, 철도와 전신선을 파괴하려는 계획을 세웠다고 하네요. 저는 이런 거는 정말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의 징병 거부자들을 위한 워싱턴 행진도 계획했습니다. 전쟁 초기에 집중적 파업을 감행해 전쟁의 주요 자원인 구리와 목재 생산을 방해하는 특별한 성과를 거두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는 양심적 병역 거부를 옹호하는 기사예요. 거기에서조차도 뭐 이렇게 기사를 쓰고 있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행동은 잘못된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심적 거부 운동이라는 움직임이 저는 전혀 양심적으로 안 보는 거죠. 왜냐하면 양심적 납세 거부가 만약에 양심적이다라고 얘기하면 내가 그때는 양심적 병역 거부 인정할게. 양심이란 말 쓰는 거. 그런데 양심적 납세 의무 거부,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laughs> 자, 그런데 1979년 노동조합주의자이며 사회주의자이며 혁명가인 유진 뎁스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를 제작한 38세 버니 샌더스는 그로부터 2년 후 벌링턴시의 시장으로 당선되며 정치 행보를 시작했고 100여 년 전에 뎁스와 마찬가지로 최근 대선에 도전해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유진 뎁스가 미국 사회당을 꾸려나가서 굉장히 세를 불려갔던 사회주의자였어요. 그런데 당시 사회주의자, 무정부주의자, 급진적 노동조합 운동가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세를 불려가면서 초반에 이슈를 잡았던 것이 반전주의였습니다. 그분들이 말한 단어가 바로 양심적 병역 거부였고 그게 대한민국까지 수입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운동의 중심에 있었던 유진 뎁스라는 인물은 당시 미국 대선에 도전해서 돌풍을 일으키기까지 했었는데 그 이후에 다시 버니 샌더슨이라는 사람이 유진 뎁스의 슬로건과 정치 철학을 들고 나와서 벌링턴시의 시장으로 당선이 됐고 그 다음에 최근에 대선에 도전해서 굉장히 돌풍을 일으켰는데 제 생각에는 오태양 후보가 바로 이런 유진 뎁스와 버니 샌더스의 행보를 잇는 듯한 모습을 본인이 꿈꾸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런데 전혀 그렇게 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드러났습니다. 5,000표 이하의 동성애자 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운동을 당시 미국에서 보였던 사회주의 운동을 활발히 일으키는 듯한 현상을 대한민국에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이제는 촛불 꺼졌어요. 완전히 꺼졌어요. 자, 그런데 오태양 후보가 선거운동을 하실 때 목동 깨비시장에서 오태양 후보가 오세훈 후보에게 용산 참사 발언에 대해 사죄하라고 말했는데 오세훈 후보 캠프 관계자들이 오태양 후보와 캠프 선거 사무원들을 밀치고 넘어뜨린 등 폭행을 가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오세훈 후보 측 관계자는 수많은 언론에서 지켜보는 가운데서 오태양 후보 측의 주장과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없다며 현장 영상 등을 통해 경위를 파악할 수 있을 것이니까 영상 공개해라 라고 반박했고, 이에 오태양 후보 측이 증거 영상을 공개했는데 증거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제 눈에는 앞만 봐도 폭행을 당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넘어진 오태양 후보를 누군가 일으키려고 하는데 오태양 후보가 힘써 애써 굳이 일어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걸로 보여요. 바닥에 계속 엎어져 있는 거를 유지하려는 상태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을 본 제 느낌은 어떠냐? 오태양 후보가 쉽게 말하면 연기를 한 것처럼 보여요. 왜냐면은 나 폭행당해서 넘어졌다. 나는 핍박받은 성소수자의 대표로서 이 자리에 엎어져 있다.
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뭔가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넘어진 채로 얼른 일어나지 않고 일으키는 거를 도와주려는 사람의 노력에 내가 힘을 조금 더 더해가지고 다시 한번 일어서려는 그런 노력보다는 계속 바닥에 엎어지려는 것을 보인다는 거죠. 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정치는요, 이런 식으로 쇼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왜냐면요, 시민들이 당신의 쇼에 놀아날 만큼 그렇게 의식 수준이 낮지를 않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십시오. <laughs> 맞은 데가 보입니까? 육안상으로? 어디 부은 데가 있습니까? 그리고 자, 여러분, 표를 얻으시려면요, 정말 정말 그 시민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리고 그 시민의 마음을 움직이는 무엇을 던지셔야지, 이런 식으로 연기자처럼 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뭔가 강제로 그냥 억지로 만들라는 이슈에서는 시민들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어쨌든 간에 오태양 후보님, 저는 동성애 반대운동 하는 사람 입장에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제가 혹시 뭐 정치인들 만날 일이 있으면 제가 민주당 의원님들도 계속 만나 뵙고 차별금지법의 해악을 알리고 절대 거기에 국회에서 표를 던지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입장이에요. 자, 그때마다 제가 서울시의 성소수자 후보가 오태양 후보의 개표 결과를 보니까 5,000표도 안 되니까 의원님은 절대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으시다라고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